민사집행의 의의 부분만 한번 첫날이니까 잠깐 보도록 해요. 말로는 이렇게 쓰여 있는데 이미 여러분이 익숙하게 들었던 확정된 판결이 집행권한이 된다. 그 말을 풀어 쓴 거예요. 확정된 판결, 즉 판결이라는 거는, 즉 판결 절차, 판결이라는 것은 권리, 반대 국면에서 보면 의무를 확정하는 절차예요. 당사자끼리 분쟁이 있기 때문에 그 분쟁의 다툼에 대해서 법원이 돈 주어야 된다, 아니면 소유권이 너에게 있다, 뭐 등의 채권, 물권 이런 권리를 반대 국면에서는 의무를 확정해 준 이런 주는 절차인데, 그 결과물인 판결은 확정됐다는 정도에 그치고 그 확정된 내용에 대해서 반대 측이 이제 순수하게 이행을 하면, 아까 판결 절차에 있어서 우리가 소송의 종류 내지는 재판의 종류는 이행소송도 있고 확인소송도 있고 형성소송도 있고, 그것에 따라서 이행판결, 확인판결, 형성판결이 있는데, 확인이나 형성은 집행의 문제로까지 갈 필요는 없어요. 반면 이행판결은 그 판결 내용대로 임의로 그 채무자인 피고가 이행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임의로 이행을 안 하면 부득이 권리를 이제 실현하는 절차인 집행 절차가 펼쳐지게 된다라는 거죠. 집행 절차가. 그래서 판결 절차는 권리를 확정하는 절차인데 반해서 집행 절차는 권리를 실현하는 절차다. 이렇게 보통 이야기해요. 그래서 법원의 민사 판결은 사적 분쟁의 공적인 해결 방법인데, 판결에서는 권리나 법률관계 존부의 관념적 선언에 머무른다. 그래서 임의로 이행이 되지 않으면 한낱 종이 조각에 불과하다. 뭐 이런 이야기로 지금 이야기 집행의 의의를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는 판결로 확정된 권리를 실현하기 위한 수단으로 민사집행 절차를 마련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요 집행, 그럼 권한이라는 말은 요 판결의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 권한이 된다. 강제집행에 할 수 있는 집행 권한이 된다. 집행 권한이 된다. 라는 용어가 이제 입에 우리가 익숙하게 등장하는 거예요. 강제집행을 함에 있어서는 재산권을 침해하게 되니까 이 재산권의 침해에 대해서 괜찮다라고 하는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 집행을 할 수 있는 권한이 판결, 확정된 판결이 있어서 재산권 침해해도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집행권한이 될 수 있는 것은 지금 대표적으로 확정된 판결인데 우리가 1심, 2심 단계에서의 판결에 재산권적인 소에 관해서는 가집행 선고가 붙으니까 이 경우에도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 집행권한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따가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 챕터 2에 가서 보면 집행권한에 대한 챕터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집행권한의 의의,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되는 의의, 그 다음에 어떠한 것이 집행권한이 되는가. 그래서 쭉 나열되어 있어요. 제일 메인은 확정된 판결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집행권한이 될 수 있는 것은 그간 많이 배웠어요. 조정조서, 뭐 이런 게 집행조서 되죠. 화해조서, 이런 거 집행조서 되죠. 확정된 지급명령, 이런 거 집행조서 되죠. 그 다음에 배상명령, 집행권한이 되죠. 그 다음에 이런 것 등은 법원이 관여해서 내려준 어떤 판결, 법원이 관여해서 화해조서가 작성된 거, 법원이 관여해서 조정조서가 작성된 거, 뭐 이런 것 등의 지금 법원의 관여가 다 등장하는데 특이하게 법원의 관여가 없는 집행권한이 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내가 말하면 금방 여러분이 아, 그거구나 알 수 있는 게 있는데, 공증을 받아서 공정증서라고 그래서 집행증서라는, 그때 공증을 받은 그 집행수락의 의사표시가 있는 그 공증문서, 그래서 그것을 조문상의 용어는 아니지만 집행증서라고 불러서 이 경우도 집행권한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집행권한이 될 수 있는 것에 대한 설명이 쭉 펼쳐져요. 좀 이따 이제 본론에 들어가서 보면. 하여튼 이러한 집행을 할 수 있는 권한이 되는 것을 이제 가지고 강제 집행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 즉 우리는 판결 절차와 집행 절차를 구분해 놓고 있어요. 집행 절차를 따로 떼놓고 당사자의 권리를 둘러싼 법률 관계를 둘러싼 분쟁을 확정해 놓고 그것을 기반으로 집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기관이 분리되어 있고 절차가 분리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제 집행을 신청을 함에 있어서 이제 강제 집행 절차를 신청함에 있어서 등장하는 이쪽에서의 처음 등장하는 용어가 집행문이라는 게 있어요. 판결 절차에서 내려진 판결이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 집행 권한이 되는데 그것을 가지고 강제 집행으로 가는데 이 절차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판결문을 갖고 곧바로 집행을 함에 있어서 뭐가 하나 추가되냐면 집행을 할 수 있도록 문 하나의 서면이 따라 붙어요. 글이 따라 붙어요. 그것을 집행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집행문은 어디서 또 용어가 입에 뱄냐면 승계집행문, 승계집행문 이런 거에 용어가 배웠어요. 보통 집행문은 그냥 판결 갖고 가서 집행하면 되는데 승계가 이루어졌으면 판결문에 등장하는 피고와 예컨대 새로 그것을 승계한 피고가 다를 때는 판결문을 그대로 갖고 가서 집행을 하려고 했더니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사람이. 그런데 무언가의 그 연속성을 인정해서 새로 등장하는 승계인에게 이 기판력이 있고 그래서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것을 부여받아서 강제 집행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승계 집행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없다면 보통 집행문을 받으면 되는데 승계적인 상황이 있을 때는 판결문에 등장하는 피고, 예컨대 원고에서도 바뀔 수가 있어요. 원래 판결문에 등장하던 채권을 양수받은 사람이 집행을 하려면 원고 측에서 원래 거대로 한다면 주인공이 지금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주인공이 승계 집행문을 받아가지고 집행으로 나가는, 이럴 때 등장하는 개념. 주인공 얘기하니까 주인공 생각나는데 어디가 있나 주인공은? <laughs> 하여튼 그때 우리가 주인공 놓고도 그렇게 내가 얘기했었을 것 같아요. 민사소송법 때도 아마. 그게 승계집행문이에요. 기판력 배웠을 때 우리가. 내가 기판력까지 안 가르쳐줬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 언뜻 모르겠네. 하여튼 집행문에 우리가 입에 밴 용어가 승계집행문 이런 게 있는데, 그러니까 요 강제집행에 있어서 직전에 집행권원이 될 수 있는 확정된 판결, 이런 개념이 하나 있었고, 그게 그대로 집행에 스무스하게 갈 수 있다면 보통 집행문을 받아가지고 뭐 크게 변동이 없으니까 이걸 갖고 그대로 집행하겠다라고 법원이 승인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강제집행에서는 판결 절차에서 벌어진 것의 일체의 사정을 모른 채 뭐만 갖고 이쪽으로 뛰어드냐면 판결문, 집행 권한 갖고 이쪽으로 뛰어 들어오는 거예요. 뛰어 들어오는데 그 원고 피고에 해당하는 사람이 집행을 신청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집행 피고가 이제 집행 신청한 사람에 대해서 채무자로서 피신청이 되면 그게 입골이 되면 그대로 보통의 집행문이 나갈 텐데, 지금 신청하거나 피신청인 되는 사람이 원래 판결문에 등장했던 원고 피고가 아니라면 그거 가지고 곧바로 가는 데 있어 뭔가 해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등장하는 개념이 승계시켜서 집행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집행문을 부여받아야 된다라는 승계집행문이라는 개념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정도는 여러분이 이제 민사소송법과 관련해서 익히 들었던 용어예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전개시켜 나갈게요.